최수호의 독특한 목소리가 그를 승리로 이끌 수 있었던 이유. 최수호, 이 이름을 들으면 떠오르는 것은 바로 그의 독특한 목소리다. 그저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무대 위에서 마치 마법을 부리는 듯한 그의 음색은 듣는 이들을 한순간에 매료시킨다. 그러나 이 목소리 뒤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고통과 인내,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이 숨어있다. 최수호가 이 독특한 목소리로 승리를 거머쥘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그 비밀을 파헤쳐보자. 목소리로 세상을 뒤흔들다. 최수호는 그저 평범한 가수가 아니다. 그의 목소리는 한 번 들으면 절대 잊을 수 없는 기적의 음색으로 불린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목소리를 천사의 속삭임이라 부를 정도로 그는 노래를 통해 듣는 이들의 영혼까지 울린다. 처음 그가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냈을 때 사람들은 그를 단순한 신인 가수로만 생각했다. 그러나 그의 첫 노래가 울려 퍼지는 순간 그 생각은 단번에 깨졌다. 그의 목소리는 흔히 들을 수 있는 트로트 가수의 음색과는 달랐다. 그만의 개성이 가득 담긴 음색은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특별함을 가지고 있었다. 노래의 시작과 끝이 완벽하게 이어지는 그의 음정은 마치 한 폭의 그림을 보는 듯한 느낌을 준다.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들의 가슴 속 깊은 곳까지 파고들며 그 어떤 언어로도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을 전달한다. 독특함이 곧 경쟁력. 많은 사람들이 최수호의 독특한 목소리를 의심했다. 과연 이 목소리가 대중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을까? 라는 물음표가 항상 따라다녔다. 그러나 그는 그 의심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다. 최수호는 자신만의 독특함을 경쟁력으로 삼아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음악 장르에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다. 최수호의 성공 비결은 바로 그가 자신의 목소리를 믿고 그 독특함을 최대한으로 살린 데 있다. 그는 그 어떤 유행이나 대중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았다. 오히려 자신의 목소리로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냈다. 그가 노래할 때마다 듣는 이들은 그의 목소리 속에서 삶의 이야기를 느끼며 그와 함께 감정의 여정을 떠나게 된다. 고통을 극복한 목소리의 비밀. 그러나 최수호의 목소리가 이토록 아름다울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히 타고난 재능 때문만은 아니다. 그의 목소리 뒤에는 수많은 고통과 눈물이 숨겨져 있다. 어렸을 때부터 목소리 문제로 병원을 드나들며 많은 어려움을 겪은 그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자신의 한계를 마주해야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절대 포기하지 않았다. 자신의 목소리를 더 깊고 풍부하게 만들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그 결과 오늘날의 최수호가 탄생한 것이다. 그는 목소리 치료와 훈련을 반복하며 자신의 약점을 강점으로 바꾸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았다. 매일같이 끊임없이 연습하며 자신의 목소리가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것임을 증명해냈다. 그의 목소리에는 그동안 그가 겪어온 고통과 이를 극복한 과정이 고스란히 녹아있다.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존재감.
최수호의 목소리가 그를 승리로 이끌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는 무대 위에서의 그의 압도적인 존재감 때문이다. 그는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전체를 지배하며 관객을 사로잡는다. 그의 목소리는 무대의 중심을 완전히 장악하며 마치 관객들과 직접 소통하는 듯한 느낌을 준다. 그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마치 자신의 모든 감정을 쏟아내는 듯한 강렬한 에너지를 발산한다. 특히 그는 단 한순간도 무대 위에서 긴장을 늦추지 않는다. 그의 목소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흔들림 없이 일정하게 유지되며 그 속에서 다양한 감정이 교차한다. 그의 무대 퍼포먼스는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창적이고 강렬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다. 그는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하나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며 관객들을 몰입시킨다. 트로트의 새로운 미래, 최수호의 목소리로 그리다. 최수호는 그저 트로트 가수가 아닌 트로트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는 아티스트다. 그의 독특한 목소리는 트로트 음악계에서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다. 그동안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의 틀 안에 머물렀던 많은 가수들과는 달리 그는 그 틀을 과감히 깨부수며 자신만의 음악적 세계를 펼쳐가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기존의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들까지도 매료시키고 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전통을 유지하는 것에 머무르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해왔기 때문이다. 최수호는 자신의 목소리로 트로트 음악을 한층 더 발전시키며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시도하고 있다. 승리로 이끈 그날의 무대. 최수호의 독특한 목소리가 결국 그를 승리로 이끈 순간은 바로 미스터 트롯 결승 무대였다. 그날의 무대에서 그는 모든 이들의 예상을 뒤엎고 최고의 자리에 올랐다. 그가 부른 노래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인생을 담은 하나의 작품이었고 그 순간 그는 트로트 음악계의 새로운 왕좌에 올랐다. 그의 목소리는 그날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들의 마음을 울리는 영혼의 울림이었다. 그는 노래 한 곡으로 수많은 관객들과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결국 그들의 선택은 단 하나였다. 바로 최수호였다. 최수호, 앞으로의 여정. 최수호의 독특한 목소리가 그를 승리로 이끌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끊임없이 노력하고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낸 데 있다. 그는 앞으로도 그만의 독특한 목소리로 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며 트로트 음악계에서 그의 존재감은 더욱 커져갈 것이다. 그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우리는 최수호가 앞으로 보여줄 무대에서 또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전해줄 이야기를 기대하며 그의 다음 발걸음을 기다리고 있다. 최수호, 그 이름을 잊지 말자.
그는 앞으로도 트로트 음악계를 이끌어갈 목소리의 왕이 될 것이다. 최수호의 독특한 목소리에 대한 국제 전문가들의 충격적인 의견은 매우 다양하고 논란의 중심에 있다. 이들 의견은 최수호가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에서 새로운 흐름을 창출하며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그의 음악적 영향력에 대한 다양한 평가를 반영하고 있다. 최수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의 목소리는 글로벌 시장에서 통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예술이다. 미국의 유명 음악 평론가 앨런 하워드. 트로트에서 이 정도의 감정과 에너지를 느낄 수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다. 최수호는 이 장르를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끌어올렸다. 영국의 음악 분석가 올리버 브룩스. 그의 목소리는 매우 독창적이다. 기존의 틀을 깨는 혁신적인 아티스트로 동양음악이 서양 무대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다. 독일의 문화 전문가 한스 미첼. 최수호는 트로트 장르를 넘어서 세계 음악 시장에서 새로운 흐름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닌 아티스트다. 프랑스의 음악 평론가 클레망 뒤마. 그의 목소리는 독특하고 강렬하다. 그러나 트로트라는 장르에서만 그칠 것이 아니라 보다 넓은 무대에서 실험적인 작업을 이어가야 한다. 일본의 음악 분석가 나카무라 타케시. 최수호의 목소리는 그저 특이한 것이 아니다. 그 안에 담긴 감정의 깊이는 그 어떤 음악 장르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요소다. 이탈리아의 오페라 전문가 루카 페르니니. 트로트 음악의 한계를 뛰어넘은 최수호의 성공은 국제음악계에도 새로운 충격을 주고 있다. 캐나다의 음악 전문가 마크 레인즈. 그의 음악적 여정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현대 대중음악 전반에 걸쳐 영향력을 미칠 것이다. 브라질의 음악평론가 로베르토 실바. 최수호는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목소리의 마술사다. 그의 노래는 언어를 초월한 감동을 준다. 러시아의 음악 이론가 드미트리 예고로프. 트로트의 국제화가 가능하다면 그 중심에는 최수호가 있을 것이다. 그는 그만의 색깔로 세계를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다. 중국의 문화평론가 리안첸. 이러한 다양한 관점은 최수호의 목소리가 가진 파급력과 그가 트로트 장르를 통해 어떻게 세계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